자, 일 단락 주제 세팅 단락이고, 빛은 식물이 광합성. 자, 무슨 얘기 하는지 파악하는 게 핵심인 것 같은데, 광합성 얘기니? 이러한 주요 과정, 빛. 자, 그럼 보세요. 광합성 플러스 뭐가 있다고? 생장. 자, 그러면 청색광, 적색광 반복되는 게 보여서, 광수용체라는 정보도 반복되는 게 보여서 같은 얘기 계속 반복이네요, 결국에는. 그래서 청색광 수용체, 적색광 수용체. 자, 그럼 여기까지 이제 내용을 간략하게 좀 정리를 한번 해보고 갈게요. 일단 빛이 광합성에도 쓰이고 생장에도 쓰이는데, 하고 싶은 얘기는 생장인 것 같아. 왜냐면 생장, 이러한 과정, 그러니까 생장과 관련된 과정이라고 이러한 지시어로 종같이 높여놨으니까. 자, 그러면 이 생장에 관여하는 빛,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은데요. 청색광과 적색광이요. 그래서 청색광이 있고 적색광이 있는데, 일단 청색광 같은 경우에는 수용체, 수용체는 뭐야? 크립토크롬. 적색광은 파이토크롬. 여기서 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달린데, 식물의 씨앗 발아 과정과 음지회피 과정. 씨앗 발아, 그 다음에 음지회피. 그러니까 사실 일 단락의 정보량이 아무리 많다 하더라도 핵심 단어는 이렇게 열 개를 안 넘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단락. 식물 종자에는 빛의 유무가 발아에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는 종자도 있지만, 빛이 있어야 발아가 쉬운 종자, 없어야 발아가 쉬운 안발아 종자도 있다라고 했고, 자, 이 말이 잘 안 들어온 이유는 사실은 경우의 수거든. 결국 무슨 얘기냐, 위쪽으로 정리 한번 해볼게. 자, 빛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발아에 영향을 주는 경우의 수. 사실은 네 가지죠. 맞니? 다시 무슨 얘기냐면, 자, 빛의 유무가 발아에 영향을 주냐 안 주냐 해서 경우의 수는 네 가지가 나오는 거거든, 이렇게. 그런데 하고 싶은 얘기가 뭐야? 그렇지, 안발아 종자를 얘기하고 싶은 거죠. 빛이 없는 경우. 자, 그럼 빛이 없는 경우인데, 어, 또 광발아 종자도 있네요. 빛이 있는 경우죠. 그러면 당연히 광발아 종자, 광이 있어야 발아가 되는 거니까 얕게 덮어야 될 것이고, 안발아 종자는 두껍게 덮어야 되겠네요. 그럼 천구백삼십 년대 예시가 나와 있고요. 자, 그래서 봤더니 상추씨, 야, 상추씨는 안발아야 뭐야? 여기 있네. 광발아네. 상추는 이제 광발아인데 얘는 삼백, 아, 육백육십 나노파장에서 가장 높았대요. 그리고 근적외선은 오히려 더 낮았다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 게 가장 큰 영향을 줬다는 거고, 그래서 광가역적이라는 결론을 내렸거든. 자, 여기까지 정보를 여러분 재구성을 해야 돼. 그래서 일, 이 단락 내용을 지금 구조를 한번 그려볼까요?
카메라 이쪽이죠, 지금? 자, 일단 글의 주제는 광합성이 아니라 빛에 의한 생장이라는 게 보이셨을 거고 <clears throat> 두 가지 빛의 기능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청색광과 적색광, 어, 크립토크롬, 파이토크롬, 파이토크롬 얘기를 했는데 중요한 건 일 단락 끝 씨앗 발화가 이 단락 초반에 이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광이라는 건 빛이니까 빛에 의해서 씨앗 발화가 되니, 그럼 빛에 의해서 씨앗 발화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냐를 이 단락에서 받았어요. 빛이 있어야 발화가 되는 애들을 광발화, 빛이 없어야 발화가 되는 애들을 암발화라고 해야겠고, 당연한 얘기지만 광발화는 빛이 가까이, 그래서 토지 가까이 얕게 묻어야 되겠고 깊게 묻어야 되겠죠. 자, 그 중에서도 이제 광발화의 예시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광발화의 예시의 실험 데이터를 해석하고 재구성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사과탐이 어려워졌다는 게 딱 이 부분이야. 이번에 사탐단 있으면서 지금 또 뭐 선택 과목 난리가 난 것 같은데, 어, 문제가 보니까요, 결국에는 여러분 자료 해석이고 자료 해석 문제는 경우의 수인데, 나중에 썰을 풀리겠다면 제가 좀 요즘 큰일이 있었어요. 이제 이심 진행 중인데 하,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 결국 근데 법이라는 게 정말 수많은 경우의 수거든. 사실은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기본적으로 형법 자체가 무죄추정 원칙이니까 범죄자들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어쨌든 그 과정도 내가 지금 따져놓고 보면 다 경우의 수거든. 얘도 다 경우의 수잖아요, 얘들아. 발화의 영향을 누가 어떻게 주느냐도 다 경우의 수거든. 그러니까 지금 생물에서 유전도 그런데요. 어, 데이터 처리, 경우의 수 처리가 가장 핵심적인 부분인 거고, 이게 시간을 제일 많이 잡아먹는데, 최근에 이제 에이아이나 뭐 지피유 기술들은 그걸 병렬 처리를 해서 경우의 수를 빨리 처리를 해버리는 거예요. 우리 인간도 뭐 그 수준은 안 되더라도 개념 자체는 잡혀 있어야 돼. 그래서 사실 경우의 수지, 청색이냐 적색이냐. 경우의 수죠. 빛이 발화에 영향을 주냐, 오히려 반대 영향을 주냐. 경우의 수 분류를 계속 해나가시면서 재해석을 했었어야 되는 거고, 이렇게 두 가지 실험 데이터 해석을 주거든요. 첫 번째 해석은 뭐냐면 적외선에서 발화율이 제일 높고 근적외선은 제일 낮은데 오히려 빛을 준 애들보다도 얘가 더 낫더라. 됐죠? 두 번째, 그리고 이제 순서도 영향을 주는데 마지막 순서에 있는 애들만 영향을 주더라. 이걸 이제 한마디로 뭐라고 했어요? 기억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실험 데이터 해석을 기억으로 해보고 한 문제를 풀어보자라고 설계를 해놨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 가역적이다, 비가역적이다, 여러분이 뭐 광가역적이다, 처음 보는 단어, 헷갈리는 단어에서 어그로 끌리고 계시지 마시고, 자, 이거 어떻게 푸는 거냐면 기억의 의미, 자, 이것의 해석의 의미를 여러분 나름대로 좀 써보세요. 서술형으로. 그러니까 실험 데이터 해석을 해봐. 써봐. 그러면 뭐라고 할래 이제. 근데 문제는 뭔지 아세요? 이 밑줄 여기까지만 읽어가지고는 답이 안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문단별 구조도도 그리지만 후속되는 정보들에서 보충 정리해야 되는 정보들 이용해서 전체 재구조도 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사실은 여러분, 어, 나도 이번에 <laughs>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십은 지금 깨졌어요. 삼십 원래 승수 확률, 그러니까 삼십은 이제 뒤집어질 확률이 삼 퍼센트? 다 하지 말래. 다 할 거야. 왜 할 거냐면 내가 이제 저 일 때문에 한 일 년은 진짜 거의 다 날아갔고, 두 번째 일 년은 이제 저, 저 소송 하나가 사실은 몇 억짜리거든요. 그러면 그 돈을 급히 마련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올해 일 년은 수업만 했어. 사실 돈 벌려고. 미안해. 미안한 거 아니지. 돈 벌려고 열심히 수업한 게. 돈 벌려고 열심히 수업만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준비를 다 해놨죠. 왜냐면 승소패소 확률 둘 다 준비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끝나고 봤는데, 아, 이거는 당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변호사가 이런 편이 아니에요. 음, 아무튼 그래서 이제 좀 제자 중에 이제 서울대 로스쿨 나온 변호사도 있고, 이제 후배 중에 좀 있어서 이제 그 일 심, 이 심에서 그 친구들 안 썼는데, 왜냐면 이게 이제 지방 사건이기도 해서 삼 심은 서울로 올라가야 되니까 이 친구들한테 좀 지금 도움을 구하고 있는데, 이거를 내가 지금 하는 과정에서 좀 제가 게을렀죠. 어떤 사건의 그 개요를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을 계속 다섯 번이면 오십 번도 다시 써야 돼. 내가 니네들한테는 복습 다섯 번씩 해라, 열 번씩 해라 하면서 내 사건은 내가 그렇게 안 보고 있더라고요. 근데 나 학창시절에 당연히 내, 나도 공부를 이렇게 해서 내신이 수능인데 좋은 점수 맞았을 거 아니야. 자, 그 얘기야. 우리가 정보를 구성하고 처리를 할 때는요, 게으름의 문제야. 그러니까 검정색 글씨를 한 번 읽고 끝내요. 안 된다니까.
한번 읽었죠? 문단별 정리하고, 문단별 정리 끝나면 그 전체 구조 한번 그려보고, 답 내보고, 이걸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전체 구조를 다시 한번 잡아보고, 이 과정에서 내가 여러분 나이 때 그렇게 집요하게 했어야 지금 이 문제를 게으르지 않게 해결을 하는 거야. <clears throat> 그러니까 나이 먹고 고치려니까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은 힘들다는 생각조차 하지 않고 하고 있어. 근데 뭐 힘들다고 생각하는 애들은 일단 수업 들어왔을 때 표정이나 자세부터 달라요. 그러니까 손을 움직이는 것부터 힘들어해. 그건 이미 사실 재능 차이죠. 그런데 그게 재능 차이인지 습관 차이인지는 또 별개거든. 그러니까 습관 차이라면 교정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잔소리를 드린 거고, 자, 여기까지 이제 정리 다 되셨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이것만 가지고 기억이 정리가 될지 더 읽어봐야 될지는 더 읽어보자고요. 그러니까 뒤쪽 정보에서 도움이 될지. 카메라 이쪽으로 올까요? 자, 삼 단락. 적색광과 근적외선의 서로 다른 영향을 매개하는 광수용체가 바로 파이토크롬이래요. 즉 파이토크롬에 의해서 영향이 나오게 되는 건데, 그렇겠죠? 일. 어, 적색광과 근적외선이 와서 이. 파이토크롬이라는 광수용체를 거쳐 삼. 영향을 줄 거니까. 대부분 파이토크롬은 광흡수 부분은 광, 가역적이래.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문제가 뭐냐면 광가역적이라는 키워드를 지금 묻고 있잖아요. 그럼 광가역적이라는 키워드가 무슨 얘기인지 봐야 돼. 조사되는 빛의 파장에 따라서 두 가지 형태로 상호 전환이 된대요. 그러니까 광가역적이라는 거 위쪽에도 정보가 나와 있지만 여기도 모르겠지만 빛의 파장에 따라서 두 가지 형태로 상호 전환이 된다. 자, 그래서 보니까 적색광의 흡수 형태 피알은 적색광 흡수하면 근적외선 흡수 형태의 파이토크롬으로 전환된대요. 반대로 근적외선 흡수하면 적색광 흡수 형태로 전환이 된대. 그래서 난 지금 이게 이해가 좀 잘 안 돼요. 무슨 얘기냐면 봐봐. 여기에서는 적색광만, 적색광 있을 때 제일 높았고 근적외선은 제일 낮았다며. 순서대로 했을 때는 마지막이 영향을 줬다며. 그러면 자 봐. 지금 적색광의 흡수 형태 파이토크롬이 적색광이 흡수가 되면 근적외선으로 넘어간다. 두 번째, 반대로 근적외선 흡수하면 얘는 다시 적외선 흡수 형태로 넘어간다. 그럼 그 얘기는, 그 얘기는 얘네는 두 개로 왔다 갔다 하는데 한쪽의 것을 받으면 다른 쪽을 받아들일 형태로 바뀌어 있다. 그러네. 계속해서. 자, 그럼 이게 스위치인데, 자, 그럼 언제 스위치가 켜지는 거예요? 적색광을 받았을 때 스위치가 켜지는 거죠. 그 다음에 근적외선을 받으면 스위치가 꺼지는 거네. 자, 이게 뭐야? 이게 광가역적인 거죠. 자, 그럼 이 광가역적인 거를 구조도 그려서 여러분의 언어로 표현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카메라 이쪽으로 올까요? 자, 봐. 이해가 되잖아. 그러면 굉장히 쉽고 깔끔하고 정확하게 처리가 딱 끝나요. 이 뜻이야. 우리가 이거는 이제 과학 교과서나 문제집에서 많이 본 형태일 거예요. 정보 처리적으로. 피알이 적색광을 받으면 피에프알이 된다. 반대로 피에프알은 근적외선을 받으면은 피알이 된다. 끝. 그래서 피알이 적색광 받으면은 피에프알이 되면서 발화를 촉진하고, 피에프알이 근적외선을 받으면 피알로 바뀌면서 발화를 억제한다. 끝. 이게 바로 뭐야? 광가역적이야. 자, 이제 한 문제 푸는 거예요. 이제 그럼. 죄송해요. 바, 바로 다시 이쪽으로 올게요. 자, 그래서 이제 한 문제 풀어봐. 자, 첫 번째 일 번은 왜 틀렸어요? 적색광과 청색광이야. 선생님 혹시 그래 삐뚤어졌는지 확인 좀 해보세요. 각도기, 카메라 화각. 예, 괜찮아요? 예. 적색광이야 청색광이야 아니면 근적외선이야? 근적외선이죠. 뭐 이런 얘기 전혀 아니죠, 지금. 지금 안 발아요, 광발아요? 광발하잖아. 그러니까 얘들아 봐봐. 지금 뭐냐면 이것도 이분법적으로 봤을 때 청, 적색광과 청색광이 이분법이냐, 적색광과 근적외선이냐, 대립 개념이. 두 번째, 안발하냐 광발하냐. 세 번째, 자, 적색광과 청색광이 파이토그램과 크립토크롬이잖아요. 맞니? 근데 지금 그 얘기 아니잖아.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뭐야? 적색광 계열인 파이토크롬이잖아요. 맞니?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얘가 아니고 파이토크롬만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 그럼 파이토크롬도 두 종류가 있다는 거죠. 피알과 피에프알이 있다는 거. 피알과 피에프알이 둘 다 뭐야? 파이토크롬의 형태인데 두 가지가 왔다 갔다 한다니까 오 번 끝이지. 그러니까 봐. 정확하게 이해수 주제를 잡으면 이렇게 쉽게 풀리는 걸. 그러니까 자꾸 게을러하고 에너지가 없고 체력이 떨어지면서 귀찮아하면서 인생까지 작살나는 거거든. 그러니까 여러분, 운동을 해도 힘들고 안 해도 힘들면 자꾸 운동을 안 하려고 하는데, 운동을 하면 몸이 좋아지고 테토남이 되고 어차피 힘든 건 맞는데요. 일이 더 잘 풀리는 걸 하는 게 낫지 않냐는 거야. 나한테 하는 얘기기도 하고 여러분한테 하는 얘기기도 한데, 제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있으셔야 저도 순탄하게 가지 않겠어요? 자, 사 번. 자연 상태에서 빛에 의해 유도되는 씨앗의 발화는, 자, 어떻게 기작, 뭐 기전 이런 거겠지? 어떤 기전으로 설명할 수, 어떤 기작으로 설명할 수가 있을까? 갑자기 어투가 바뀌었네. 묻고 답하면서. 식물은 피알을 파이토, 피알로 파이토크롬 합성하고 여기가 원인이 돼서 얘가 만들어진다. 암 상태에 놓여 있으면, 자, 암 상태 피알의 형태. 자, 그러면 이제 빛이 오게 되면, 그렇죠. 얘네들 다 받죠. 그런데 어, 근적외선도 받지 않니? 어쨌든 이제 피알이 피에프알로 전환이 된대요. 그래서 햇빛을 인지하게 됐고, 그래서 첫 번째는 발화가 유도가 된대. 자, 근데 봐 얘들아. 기작인데 전개 방식은 뭐니? 순서로 보였죠, 지금. 그러니까 이런 걸 파악해야 돼. 그럼 순서대로 정리 한번 해보자. 첫 번째, 경우의 수는 일 번. 암 상태에서는 작동하지 않아.
그런데 이 번 햇빛이 들어오게 되면 자, 피에프알에서 피알로 만드는 근적외선도 들어오겠지만 일단은 뭐야? 암 상태에서 피알로 존재했으니 맞죠? 피에프알이 있어야 피알로도 바뀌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 정보가 명시적이진 않지만 일단 일 단계에서 암 상태면 그냥 피알밖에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피에프알이 없으니까 당연한 얘기지만 명 상태가 되면 피알이 피에프알로 바뀌는 애들만 일어나겠죠. 왜? 얘는 지금 제로 상태니까. 얘는 없는 상태니까. 그러니까 빛이 들어오면 얘가 없으니까 얘가 얘로만 가는 작동만 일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한 얘기지만 발화가 되겠죠. 근데 이 다음이 문제인 거지. 그러니까 최초 단계에서는 빛이 있냐 없냐인데 빛이 없어 피알 형태. 빛이 있어? 일단 피알에 저, 적외선이든 근적외선이든 들어가는데 근적외선은 반응을 하는 애가 없으니까 적색광 반응해서 피알이 피에프알로 바뀌었겠죠. 그런데 이제 벌써 안 봐도 예측이 되지. 계속 빛이 쏘아지면 어떻게 되겠어? 피에프알도 피알로 바뀔 거 아니야. 그럼 씨앗 발화를 또 막기도 하겠죠. 그래서 오달락. 파이토크롬 시스템 또한 근데 그 내용은 또 없네. 식물의 빛의 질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는데 햇빛은 적색과 근적외선 모두 포함하고 있기에 자, 결국 내가 아까 예측한 거죠. 그러니까 최초에는 발화가 일어났는데 삼 단계가 되면 봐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얘가 백이었다고 치자. 영이었다고 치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백에서 줄어서 구십, 십, 팔십, 이십인데 반대로 근적외선 들어가니까 이십이 또 여기로 전환될 거 아니야. 그럼 상호, 그러니까 이거지. 물을 떠서 이쪽으로 얹고 물을 떠서 이쪽으로 얹는데 한 번 얹는 게 아니라 조금씩 이렇게 떠서 얹는다고 생각을 해봐. 그럼 결국에는 평균이 될 거 아니야. 이해됐니? 이쪽 물을 떠서 이쪽으로, 이쪽 물 떠서 이쪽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무한대로 해봐요. 그럼 결국 무슨 얘기야? 오 대 오로 수렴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논리적으로 이해 못하고, 직, 그러니까 직관적으로 이해를 못하고 자꾸 논리적으로 설명하기 원하면 거기서 생각의 과정이 떨어지는 거고, 누가 그랬지? 생물 문제를 직관으로 풀 거냐, 다 따질 거냐. 요즘 그럴 시간이 없다고 직관으로 푸는 게 맞을 수 있다. 직관은 사실 찍는 거긴 하거든요. 근데 얘들아 생각을 해봐. 내가 지금 봐봐. 여기서 수식을 작성해서 한쪽으로 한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 작업을 무한대로 했을 때 극한값이 오 대 오라는 걸 증명할 수 있는 식을 만들어낼 수 있어. 한 삼 분 걸릴 거야. 근데 그게 한 문제 푸는데 영향을 주지 않는데 왜 이 한 구절을 이야기했다고 그 논리를 따지고 있냐고요. 연습을 해보는 건 유의미하겠죠. 좀 이따 공식도 써보라고 할 거야. 근데 지금 우리한테 중요한 건 뭐다? 그런 깊이가 아니라 문제에서 요구하는 적절한 일반적 정보 처리 수준. 그래서 여기까지 하시면 이제 일, 이, 삼 단계에서 평행 이르기까지 온다가 우리가 있었고, 이때 두 형태의 파이토크롬 비율은 그렇죠. 봐, 예를 들면 적색광이 많을수록 피알이 피에프로 많이 갔고 근적외선이 많을수록 피알이 많아지겠죠. 그래서 평형인데 이 평형이라는 게 오 대 오 평형이 아니라 비율에 따른 평형인 거죠. 됐니 여기까지? 자, 이러한 정보로 식물은 빛의 질변화에 대해서 반응을 하는데, 자, 상대적으로 강한 빛이 필요한 나무에서 나타나는 음지 회피 반응이요. 음지 회피가 뭐겠어? 음지로 회피하는 거지. 그러니까 명반응이 중요한 애들은 음지를 회피할 거 아니야, 당연히. 자, 강한 빛 필요한 나무가 빛을 못 받게 되면 어떻게 돼? 근적외선보다 키가 큰 나무들이 근적 적색광을 흡수하기 때문에, 그러면 다른 애 적색광 가져오니까 근적외선이 나타나 버리면, 들어오게 되면 당연히 발화가 안 되겠죠. 됐어요, 여기까지? 그래서 오른쪽. 그래서 어, 근적외선 비율이 많아졌어? 그럼 반대로 이제 어떻게 한다는 거야? 발화가 억제돼야 되는데 양분을 위쪽으로 보내게 된다는 거죠. 맞아? 자, 이것도 경우의 수로 헷갈리는 거야, 얘들아. 다시 봐봐. 자, 그래서 강한 빛이 필요한 나무는 음지회피 반응이 있는데 강한 빛이 필요한데 빛을 못 받는 상황이 벌어지면, 자, 키가 큰 나무들이 근적외선보다 적색광을 많이 흡수했어요. 왜냐면 봐봐. 어쨌든 인간도 그렇고 나무도 그렇고 생장하기 위해서 몸짓을 분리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기본적으로 얘네는 자, 적외선을 받아야 생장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적외선을 더 많이 받겠죠. 그러면 위쪽에 적외선을 가져갔으니까 아래쪽에서는 근적외선 비율이 높아져 버리고, 맞니? 그럼 피알이 많아지게 되면서 발화가 덜 되는데, 자, 그러면 어쨌든 이렇게 근적외선 비율이 높아지면 어떻게 돼버려? 키를 키워야 생존할 수 있을 거 아니야. 됐니? 그러니까 어떻게 돼? 키를 키우는 방향으로 생장을 한다면 반대로 근적외선, 그러니까 근적외선을 많이 받는 게 아니라 적색광을 많이 받게 되면 이미 내가 충분히 성장할 수 있다는 상황이니까 키를 키우는 경쟁보다는 옆으로 넓히는 경쟁을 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해됐어? 자, 그럼 지금까지 나와 있는 내용을 또 재구성 정리하시는 거야. 자, 그래서 사 단락, 오 단락을 묶어서 한 번에 정리해 보시죠. 카메라는 이쪽으로 오겠습니다. 여기 기준 이쪽이요. 자, 이렇게 정리해 볼게요. 일단 사 단락 내용을 보시면 피알은 파이토크롬을 합성하고 어, 암 상태가 되면 일단은 파이토크롬 피알의 형태로 존재한다는 거예요. 자, 근데 이 단계 명 상태가 되면 피알은 피에프알로 바뀐다는 거 아까 배웠고, 얘는 그럼 그 결과로 발화 유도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낮 시간에는 그러면 빛이 들어오는데 당연한 얘기지만 낮 시간에 들어오는 빛은 근적외선, 그 다음에 적색광이잖아요. 자, 그럼 봐봐. 지금 적색광이 많을수록 얘를 여기로 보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많다는 거는 적색광이 많다는 뜻이고, 반대로 근적외선이 많을수록 얘를 여기로 보내잖아요. 맞니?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런데 얘네가 발화의 영향은 저렇게 줬지만, 자, 사 단락, 오 단락은 주제가 발화가 아니라 생장이네, 생장. 그러니까 여기는 발화고 생장인데 생장은 두 종류가 있겠죠. 높이 생장이 있고 너비 생장이 있고.
경우의 수 항상 이렇게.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경우의 수를 쪼개놨죠, 지금. 자, 나무들이 키가 높냐 낮냐에 따라서 이거는 경우의 수가 분류가 됐죠. 자, 나무의 키가 높은 애들은, 높은 애들은 상대적으로 뭐가 흡수가 많아졌어? 적색광 흡수가 많아졌고, 그러다 보니 높이를 더 높일 필요가 없어요. 자기가 제일 높다는 게 이미 결정이 된 경우니까 얘는. 그러니까 곁가지를 넓히는 생장을 하게 되는 거고, 낮은 애들은 위쪽에 적색광을 다 먹어버려요. 위쪽에 있는 옆, 그러니까 키가 높은, 키가 큰 애들이, 엽록소애들이 적색광 흡수해버리니까, 그럼 근적외선이 많이 들어오고, 얘는 지금 내가 키가 작아서 빛 흡수가 안 되고 있다는 거를 인지를 한 거니까 높이를 높이는 형태로 생장을 하더라. 여기까지 되셨니? 완벽하고 깔끔하게 정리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 연습이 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 물론 이제 이거를 그냥 쭉쭉 읽어서 쭉쭉 잘 풀었을 수도 있는데, 내가 당부 말씀 드리는 건 뭐냐면, 여러분 입시가 너무 예측하기가 어렵고 그건 하나의 기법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예측한 대로 나오면 당연히 변별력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번에 지금 좀 문제가 되는 것들 중에 난 이미 예측을 했는데 영어가 어려워서 최저, 그러니까 영어가 어려워서 일 등급 비율이 떨어졌다? 라고 저는 동, 동의하지 않아요. 나는 작년, 그러니까 올해 시즌, 이십육 시즌만큼 공부 안 하는, 공부 안 하는 고삼들 처음 봤어요. 진짜 애들 존나 공부 안 했어요. 왜 그러냐면 이호 시즌이 이제 의대 정원이 확 늘었잖아. 그러면서 재수생들도 많아지고 그러니까 변별해야 되니까 문제도 어렵게 내고 전반적인 분위기 자체가 되게 열심히 하는 분위기였다면, 이제 의대 정원 줄이면서 그 최상위권 반수생들, 장수생들이 싹 나갔어요. 그러니까 공부를 진짜 지지리도 안 하는 애들만 나온 상태인 거야. 그래서 유월, 구월도 쉽게 내놨는데도 점수가 진짜 안 나왔어요. 그래서 도대체 수능 어떻게 나오는지 보자 했는데, 그 제가 봤을 때 절대 난이도로 보면 그냥 평이했거든요. 근데 다 무너져 있는 이유는 공부를 진짜 지리리도 안 하는 애들이야. 근데 물론 이제 매년 좀 해가리가 있으니까. 근데 올해 애들은 또 희한하게 공부를 조금 더 하는 분위기긴 해요. 뭐 제가 오랫동안 봐서 그런 친구들인지 모르겠지만. 자, 어쨌든 이제 대세적인 영향은 그렇다 하지만 우리가 입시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 결국 얘들아, 예, 자꾸 이제 우리가 뭐 야구 같은 것도 비유를 해보면 엠엘비에 비하면 케이비오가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문화나 분위기에 어떤 한계도 있는 거거든. 똑같아. 그냥 제대로 빡세게 하세요. 어차피 대충 해도 일 년이고 빡세게 해도 일 년인데 대충 했을 때 결과를 받고 싶어요? 빡세게 해서 결과를 받고 싶어요? 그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거 아니겠니? 자, 말이 길어지니까 지치시는 것 같은데, 자, 필기 정리 다 했니? 니네 손은 한 번 더 하셔야 돼요. 자, 이제 손 저쪽으로 옵시다. 답 찾읍시다.
자, 윗글은 설명. 식물과 동물의 광수용체를 서로 비교하면 차이점, 동물 아니죠? 차이점도 아니죠? 생장에 관여하는 원리. 정답 이 번일 수밖에 없겠는데요. 넘어갑시다. 자, 청색광 수용체 예시 있었던 것 같고 일 단락이죠. 이 번 선지. 어, 차이점에 대해서 이 단락에서 얘기를 한 것 같고, 삼 번. 파장이 더 길다도 명시적이진 않지만 우리가 알 수 있지 않니? 일 단락, 이 단락을 보게 되면. 그 다음에 기작이 확인된 식물 예시도 이 단락이 예시로 들어와 있고. 정답 오 번이겠는데요. 속도는 우리가 인과 원리로서 확인이 어려웠기 때문에. 됐니 여기까지? 자, 넘어가서 사 번. 자, 묘목 A씨는 생장에 관한 빛이 나, 생장에 강한 빛이 필요한 나무이며 빛을 수용하는데 어떠한 간섭도 받지 않고 하루 종일 빛을 충분히 받는 장소에서 자라고 있는데, 한 과학자는 거울과 광필터를 이용하여 일조 시간 동안의 비적색광을, C는 근적외선을 추가로 받도록 하였대요. 자, 이것도 봐봐. 탐구에 나와 있는 자료 해석, 자료 분류잖아, 지금. 자, A, B, C를 이렇게 보고 있지 말고요. A, B, C를 정보 분류를 해봐. 광필터를 썼는데 B는 뭐가 많아졌어요, 지금? 적색광이 많이 들어온 케이스죠. C는 근적외선이 많이 들어온 케이스죠. A는 그런 거 없이 둘 다 들어왔죠. 됐니, 여기까지? 그래서 얘는 추가를 했는데 얘는 추가 없고 적색광 추가, 근적외선 추가죠. 자, 얘들아, 그럼 봐봐. 적색광이 추가가 되면 어떤 생장이 일어나니? 이미 발화는 된 거 아니야. 이미 발화는 됐으니까 사, 오, 육 단락이죠. 그럼 어떤 영향이 주어지지, 얘는 상대적으로? 그렇지. 넓이야, 높이야? 너비죠. 너비 생장이죠. 근적외선은 높이 생장이죠. 이거 물어볼 수밖에 없잖아. 여기가 됐어요? 야, 진짜 오랜만에 보는 정상적인 과탐, 과학 문제다. 이비에스 중에. <laughs> 너무, 너무, 너무 정상적인 과학 문제라서 어, 내가 당황스러워요, 지금. 과탐인데? 가나다 중에 고르라는 거? 자, 가봅시다. B와 달리 A에서 빛의 질변화는 음지의 핀 반응. 자, 봐봐. 음지의 피를 한다는 건 B야, C야? 지문 읽어보면. 그러니까 이건 좁히고 발치독이 돼야 되긴 해. 대답해봐. 음지의 피는 B야, C야? 물론 다 음지의 피긴 해. 근데 B야, C야? 그러니까 A, B, C 중에 음지의 피 누가 하겠어요? C가 하지. 맞잖아. 빛이 덜 들어와서 높이 생장을 하는 거잖아. 그럼 음지의 피라는 말을 이해하면 얘가 음지의 피를 하겠죠. 얘가 음지의 피가 제일 많이 일어나겠지. 빛을 못 받는 상태인 거니까. 근적외선이 들어온다는 거는. 이해됐니? 그 다음 봐봐. B는 음지의 피가 제일 덜 일어나겠죠. 왜? 빛을 이미 많이 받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봐봐. 지금 paraphrase 해보잖아. 음지의 피 상당 어구가 뭐야? 높이 생장이에요. 음지에 있으니까 높이를 키워가지고 빛을 받으려는 거잖아.
이해됐니? 그 음지회피 상당 없고의 대립어휘. 음지회피를 하지 않는 게 뭐야? 너비생장이죠. 음지를 피할, 피할 필요 없으니까 넓혀버리는 거잖아. 여기까지 이해됐어? 그러니까 paraphrase, paraphrase인 거예요. 그럼 일 번 선지, 기역선지. 자, A에서 음지회피 반응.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맞긴 하거든요. 그런데 좀 더 정확하게 C에서 음지회피 반응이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맞죠? 그러니까 저는 일단 좀 스킵을 한번 해볼 거고. 자, 이 번 선지. 아니면 음지회피 반응을 너희가 좀 발췌독을 해봐. 음지회피 반응 어디에 나와 있어? 여기 이거죠. 강한 빛으로 나무에서 나타난 음지회피 반응인데, 음지회피 반응 어떻게 나타나는데? 그렇죠. 빛을 받지 못할 때 근적외선 비율이 높아졌네. 상대적으로 높이를 키우려는 게 음지회피 반응이잖아. 여기까지 이해됐어? 그러니까 음지회피 반응은 누구한테서 나타난다고 봐야 되는 거야? C죠, C. 맞니? A에 달리 C라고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됐죠? 맞아? 이 번 선지. C와 달리 B에서 나무 크는 반응은 억제가 되고 곁가지가 많아지겠군. 너비 생장 맞잖아요. 그럼 나는 확실하게 맞고. 삼 번. 자, 파이토크롬 언제 많아졌니? 저기 적어놨지만. 뭐가 많을 때 파이토크롬이 많아요? 근적외선이야, 적외선이야? 그러니까 피알 파이토크롬은 근적외선이 많을 때야, 적외선이 많을 때야? 근적외선이지. 이해됐어? 자, 그럼 어, C에서 많아지는 거잖아. 거꾸로 갔으니까 틀렸네. 정답은 나 끝. 됐어? 같은 문제잖아. 그러니까 내가 진짜 오랜만에 보는 정상적인 문제야. 허, 좀 이런 거 풀어야 돼요. 같은 문제잖아. 됐니? 이해되셨고 정리하셨고. 어, 너무 문제가 예쁘네. 아름다웠어요.